이야, 이거 뭐야?
사일러스.
뭔 조합이래? 아, 그거구나. 밀기. 응, 안 당해주면.
근데 이지여서 가지고 근데 <laughs> 의미가 있을까?
<laughs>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오, 제발 있어라. 없네. 이렇게 집 가는 척 하면은 뭐 있어?
뭐야?
어, 이거 회복.
뭐야?
지금 못 쓰는 거야?
맞다. 최강 1렙 최강 녹턴.
맞춰야지. 맞췄어, 맞췄어. 영준아, 이거까지.
아씨, 풀 썼는데.
그러니까. 어이구, 이거. 그렇지.
<laughs>
어, 쟤 풀 없지 않냐?
나도 없어.
어,
<laughs> 이 녀석 톡톡.
이름 먼저 배우냐?
이거 하나 먹으면 돼. 와가지고 먹었을까?
아, 예.
나이스. 풀 있네. 니 풀이었네 세상에.
몰라, 여기서 또 해.
다이브?
응. 어, 뭐야?
어떻게 땄어?
회복해주면서, 아,
<laughs> 뭐야?
어? 큰일 났다.
아,
내가 막아줄게.
이 형 왜 이래?
오케이. 오케이.
어씨.
<laughs> 이겼겠다.
<laughs>
<laughs>
이빨 다 부러졌어 지금.
야, 근데 이제 CS가 빵개인데? 이상한데? 이제 한 개 먹었다.
다이브였나봐. 너도 나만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뭐야? <laughs> 이상하네 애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애들 왜 저래?
아, 왜 이렇게 못해? 야, 빨리 믿어봐.
티어가 이상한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
저걸 처치했습니다.
너 라인 밀었는데 괜찮아?
안 오면 진짜 살 건데?
그렇네.
<laughs>
<laughs> 그렇지. 리신 보여줘. 어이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. 코. 그렇지. 평, 이, 평.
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. 와. 어.
<laughs> 아프구나.
근데 맞아줘야 될 텐데.
아, 좀 아픈데?
어,
괜찮아?
너가 따주면 괜찮을 것 같아.
<laughs> 피가 지금 40인데.
아, 아깝다.
아, 이 새끼들 자꾸 한 명씩 토너먼트로 와, 누가.
<laughs>
<laughs> 거기 있겠냐고, 아무모가 빡대가리가 아닌 이상. 어떻게 얘기하는 거야, 쟤는 자꾸 다 붙이나봐.
나 회복 있어.
어.
와우. 아, 라인이.
라인 밀기가 좀 애매하지 않아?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맞아?
몰라.
존나 느리잖아. 그냥 두지. 안 바뀌잖아.
오, 쉣.
냅둬. 알아서 되겠지 뭐. 아, 이거 망했네 이거. 정말 다 받아쳐 먹겠네 저거.
오?
대충 배우겠는데 이거 먹고? <laughs> 또 맞네 저거. 엥?
오?
녹턴도 왔어 뭐야?
우와, 맛있다.
세나랑 거의 다 같이 먹어가지고 씨. 조용히 잘하네.
어? 이게 뭐야? 아, 그래. 오! 오, 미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개물이네. 나이스.
나야. 나야 나.
이거 봐봐, 이거 난쟁이 새끼들이 자꾸 괴롭혀.
<laughs> 친하게 지내.
이 새끼 수문장이야, 여기 계속. 에, 때려. 그렇지. 오, 와우.
같은 사람이네.
맞다.
오빠 왔어?
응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지, 오빠 해결사. 나이스.
<laughs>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이 새끼들아.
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
<laughs>
뭐야 이거. 여기서 여기 완전히 금들어 해봐. 내가 궁 쏴줄게.
해봐.
응.
<laughs>
사기꾼. 나이스. <laughs>
확실하게 챙겨주잖아.
여기도 있어, 여기 책.
책 아직 안 읽었는데?
다 죽는 거야?
적에게 당했습니다.
그건 아닌데. 쏴줘.
책 뜯었는데?
책, 책.
책 아직 안 샀어. <laughs>
그렇지. 아유, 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리시 맘에 안 들어 진짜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
응?
<laughs>
빨리 빨리 와봐. 빡빡아 그거 먹을 시간이 아니야.
지원가.
이거 봐줘. 그렇지. 아, 진짜 나. 빡빡아 잘 가고. 아, 이상한 거 잘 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근처로 여기 책, 책.
음, 책 없는데? <laughs> 없잖아.
이거 갔나봐. 오!
어, 어, 라인 좀 밀어봐봐, 라인 좀.
책, 책! 빨리, 책! 책!
<laughs> 어, 책이다.
그 와!
아, 아, 아. <laughs> 존나 세.
아, 이게 뭐야, 도대체.
아, 병 존나 못해, 진짜. 궁을 쓰고, 뭐야? 텔 타네? 오.
이거 뭐야. <laughs> 형인데.
오. <laughs>
아, 개웃기네. 와, 리신도 레전드네. 아, 모르겠다. 아유, 저딴 거에다 손 써줘야 되나? 어차피도 안 들어올 텐데. 화가 나네.
일로 일로 일로.
그렇지, 어찌, 그렇지. 이러면 인정. 아,
<laughs> 팽이 대결. 누가 누가 더 잘 도나.
연주가 이기네.
당연하지. 그래. 내 대한 줄줄 따라다니면 킬에 들어오는데.
뭐야.
또 왔다 저 미친 왕따 새끼.
아이고, 명사수네, 그냥 명사수야.
<laughs> 책 다 찢었네. 책 다 찢었어 그냥.
<laughs> 너덜너덜하네.
용이나 먹 저 새끼 하루 종일 돌아다녀서 뭐 하는 거야. 저거 위에 오브젝트 있는데.
에코.
아 뭐야 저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각이 났네.
제압되었습니다.
잘 모르겠다.
야, 이리진 씨. 서포터 너.
야, 저 강 이쁜데?
우와, 예. 야, 옷이 갖고 와, 빨리. 그렇지. 내가 먹을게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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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맞아라. 맞았어. 회복해줄게.
제압되었습니다.
오.
아씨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이고, 내 책이 또 찢었네.
<laughs>
<laughs> 아, 책 잃어버렸다.
나이스. 어? 아이고.
아, 이제 대단하다 너.
야, 이거나 먹자. 야, 와드 있는데 그거를. 정신 마냥 치더니 존나 아쉽네. 아이슈. 아이슈, 빨아들이지.
<laughs> 어?
안전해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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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이게 돌았나, 이거.
아이 무서워. <laughs>
<laughs> 와, 저거 밀었으면은 반응을 못 하시네. 오이구, 정말 좋아. 회복해주고,
아, 불 켜라.
회복해주고, 그렇지, 미친!
니가 까불어 이씨.
이거지!
<laughs> 어어어어어 친구야.
야, 이거 뭐야, 카타리나야? 카타리나야?
어? <laughs>
<laughs> 그렇지! 해야지! 아이고,
파이팅. 오?
맞췄어. 뭐야.
안 보여.
<laughs> 이건 또 뭔 점핑 스테이션이야?
알려줘.
오케이.
아! 카타리나 구호!
아, 병.
음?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씨, 뒤질 뻔했네.
더블 킬.
아, 안 탔으면.
레전드긴 해.
그걸 잘못 찾임.
남탄도.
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이 새끼 나 솔킬 날라고 미친 새끼고. 또라이 같은 새끼.
아, 장애인이 많을까?
와, 저 새끼는 여기다 궁 쓰지. 잘해.
<laughs>
<laughs>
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? 잘못 찾으면 죄송도 아니고 남탄노는 뭐임? <laughs>
그러니까 1kill 7death 13 5
아, 어지럽다 진짜. 그냥 그런 거 아닐까?
3, 5, 아우, 예.
뭔 소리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벽공 안 당했다. 휴. 여기 난쟁이들.
어? 알려주세요.
궁극기가 8초. 버티면 인정. 싸드림. 3초.
아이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비.
<laughs> 와, 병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뽀삐 저 켰는데 그냥 방어 한번 해보려고. 팔까? 책? 템도 안 나오고 안 팔게.
이렇게 와드가 많아, 이씨.
그나마 탑이 사람이라 다행이다.
아, 하지.
아, 이쁘다 이거. 내 판이야, 내 판.
야, 근토라 들어가면은 싸드림.
먹고 있는데? 내가 선진입하라고 이거를?
어, 이거 뭐야, 이거.
뭐. 안 보여.
나도 안 보여. 어, 씨발, 죽었다, 이거.
아, 잘못, 아! 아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또.
적을 학살.
어, 보여줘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. 미친 평창 아무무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딸깍 누르면 그냥 다 죽어버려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무슨 팽도 되고 딜도 되고 다 누가 저런 거 만든 거지? 괜히 1tier가 아니네 지금.
아무무가?
1tier야 지금 정글 1tier.
<laughs> 씨발.
<laughs>
살다 살다 아무무가 1tier인가?
<laughs> 그런 날도 있는 법이지.
<laughs>
아무무나 아닙니다. 아무무나. 어무 위에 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여기 있는 애들은.
어? 내가 먹었는데?
오.
요호!
럭키 비키잖아.
야, 카타리나야, 일로와. 회복해줄게.
어, 저건 안 된다.
괴물이다, 괴물.
궁이 없어.
어,
<laughs> 야, 이 망따년아.
왕따 이거 먹는다. 너는 그걸 노리거라.
여기 병신 있다, 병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이거 봐봐, 모모.
야, 공짜용이네, 공짜용.
우와, 이거 궁까지 그냥 먼저 써버렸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너 뺏기고 있네. 발로 차지, 병신.
아, 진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떻게 저렇게 멍청하지?
생각이란 걸 할 수가 없어, 쟤는.
불씨를 갖고 와야지, 어디 가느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와우. 서로 개가 천선이.
더블 킬.
<laughs>
마무리.
와, 뭐야, 이거 와드가 왜 이렇게 많아, 여기. <laughs> 저건 또 뭐야?
얼씨구?
뭐야? 뭐야? <laughs>
왜 이렇게 병신이 많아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여.
어, 뭐야, 저거.
어, 쫄았네. 카타리나!
어.
맞췄어!
<laughs> 홈런.
아이씨, 저게 안 돼? 아, 이비려 그냥 평타 치지. 저 쫄았네.
지싸?
난 무모한 사랑에 빠졌었지. 추천하고 싶진 않아.
이씨, 이씨.
여기 봐봐, 이거!
살고 싶어, 살려고 싶어.
어!
<laughs> 손보 거리 좀 줘.
들어가. 오, 그래.
<laughs> 진짜 이게 뭐야?
좋았어, 턴어만 피하기.
<laughs> 아, 귀찮은 거 봐, 씨. <laughs>
뭐야, 뒤에. 어.
이지야, 제발 뭐 좀 해봐.
야! 아!
<laughs> 진짜 존나 멍청하다, 이지 진짜. 그렇지, 파이팅해.
그런 거 몰라.
<laughs>
<laughs>
혼자겠네, 겁대가리 없이.
오, 혼자가 아니네.
달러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, 보호막을 받고, 나이스. <laughs> 근데 보호막 미쳤는데?
<laughs>
거의 그냥 피통 두 배인데?
이워찌 이워찌.
디캡 사올게.
가자, 쭉쭉 가, 쭉쭉.
라바도 나왔단 말이야. 인연이 어디 감히 누군 줄 알고 내가. 응?
<laughs>
<laughs>
어이가 없네, 그냥.
잉?
오, 그래, 너만 딱 맞았어.
<laughs> 날 지켜야지.
야, 화이팅 좀 해봐. 그렇지. 그냥 맞아라, 너는. <laughs> 오,
아, 엄준식이군. 왔다 왔다, 장군이 왔다. 막탱 뭐가지? 내슈의 발 갈까?
그래도 시간이야. 그렇지, 앞비전 과감하게 해.
요즘은 <laughs> 요즘은 안 가나? 내슈의 이빨?
뭐?
내슈의 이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예쇼 이빨? 몰라? 옛날엔 갔잖아.
옛날에 많이 갔지.
힘들어, 내가 공 쏴줄게. 과감하게 가. 안 쏠 수가 없다.
적을
쏴!
어.
흐아! 그렇지, 보호막!
학살 중
엄준식, 엄준식, 엄준.
어, 뭐야, 뭔 일이야? 끝났다, 끝났다.
더블 킬.
끝까지 가야지. 와우.
어, 어, 어.
오, 그렇지. 그렇지. 야, 와, 회복해줄게.
<laughs> 돌로테르 다, 쟨.
그러니까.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
좀 이따가 애들 다 올 때, 바로 놀 때 끝내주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회복해줄게.
<laughs> 소라카 3번 양이네 저거.
<laughs> 얘는 피도 안 줄어.
<laughs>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저 뭐야?
인류의 면죄는 단 총덕뿐이지.
어디까지 와? 아, 씨발, 버리지 말라고, 이놈아. 아, 카타리나, 도와줘.
어,
아우, 씨발, 이 벌레 새끼. 피해 회복해주면 뭐하노?
날 불렀나? 어, 씨발. <laughs> 차였는데 뽀삐한테. 야! 어.
너무,
그렇지, 녹탄 힘을 내! 나이스. 근데 다 바뀌었으면 졌을 것 같은데?
아칼리가 상점신이긴 하네.
<laughs> 뭐야.
이야.